장시작 전 호가창 확인 방법부터 뭐 대응법 관련 질문이 좀 많아서 오늘은 제가 장시작 전부터 녹화해놓은 거 보여드리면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오늘 추천 나간 종목이죠. 강스템바이오텍 관련 좀 설명을 드리면 보신 것처럼 종목명 강스템바이오텍, 그리고 시간, 날짜, 주식 장시작 삼십 초 전 나와 있죠. 호가창을 먼저 보면은 이천팔백 원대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다가 장시작 시 이천오백팔십 원 오히려 하락을 한 모습이죠. 근데 제 매매법에서는 이렇게 장시작 전 하락은 오히려 제가 지금까지 통계상으로 수익 확률이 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저는 좋은 출발이었다라고 보고 있고, 무엇보다도 어제 영상에서 강조드린 부분, 오늘 장 상승이 될 경우 전고가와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이평선이 모이고 있는 좋은 차트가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어떻게 됐죠? 네, 강스템바이오텍 오늘 관련해서 보면은 어제 말씀드린 오늘 갭상승으로 출발하면서 장기 이평선을 이미 뚫었고 전고가까지 뚫은 상태죠. 그러니까 이 차트상으로는 저는 앞으로의 더 상승을 보여줄 거다. 왜냐, 거래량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는 어차피 오 분 매매법 이미 수익을 봤기 때문에 저희 뭐 수익 부분 관련해서 설명을 드려보면 일 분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장시작 이 분 만에 오 퍼센트 익절 구간 들어와서 저희는 뭐 절반 정리는 나갔는데 무조건 뭐 따라오시라는 건 아니고, 뭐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저는 항상 손익절 그냥 전량 매도로 전량 뭐 자동으로 거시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는 본인의 이제 상황에 맞게 좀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오 퍼센트 이제 절반을 매도한 상태에서 좀 더 지켜보려고 하는 상황에서 여기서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제 단톡방에 올려드렸죠. 강스템바이오텍 이천구백 원 전량 매도 추천 공지를 해드렸는데 오늘 오분 매매법 뭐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제가 또 추가로 공지드린 내용이 있어요. 에스케이 이터닉스는 최근 이틀 연속 제가 추천 나가면서 수익 본 것도 있지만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 몇 개 있어서 추천이 안 나갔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미 삼 일 연속 상한가 간 부분과 나머지 좀 차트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호가가 좀 굉장히 낮게 시작한 부분도 있지만 양봉으로 시작하면서 다시 반등을 좀 노리기에는 이미 거래량이 많이 빠져 좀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렸고, 뭐 제 추천 종목 전날 상한가 간 종목들로 나가는 이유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한가는 매도세가 실종이 되어야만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주식 거래 시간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시간대가 바로 이제 장시작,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한데, 이 장시작 시간에 빠르고 좀 안전하게 수익 보기 위해 만든 매매법이기 때문에 뭐 주식을 잘 모른다, 투자금이 적다 이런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여유가 안 된다, 시간적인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이나 중장기로 보는 분들은 따라오시면 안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전 장시작 전에 저희 카톡 단체방에 이런 식으로 공지 올려드리면 날짜, 시간, 그리고 종목명 꼭 확인하시고 매수하신 다음 욕심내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손익절 구간. 본인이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고 저를 따라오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오 퍼센트대로 이내로 하시라고 말씀드리니까 이렇게 해놓으시고 일 보고 계시면 결과 나오죠. 오늘처럼. 오늘도 좀 수익을 괜찮게 봤는데 뭐 다시 한번 매매 따라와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내일 추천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세아피엔씨 추천드리면서 차트 먼저 보시면 많이 본 차트죠. 강스템 바이오텍과 굉장히 비슷한데, 일단 뭐 전체적으로 고가 갱신 이후, 신고가 갱신 이후 하락 추세로 계속 내려오던 세아피엔씨가 최근 이월 십삼일 바닥 이제 팔백삼십 원 찍은 최저점이죠. 찍은 이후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여기서 내일 추가 상승을 가져오게 될 경우 강스템 바이오텍과 같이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전고가 갱신 시도까지 좀 좋은 차트가 될 거다. 근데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 개를 다 뚫어야지 좋은 차트가 된다고 말씀드리고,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상승을 가져올 만한 내용이 있냐, 호재가 있냐인데, 세아피엔씨의 이제 모레모가 중동에서의 케이뷰티 성공으로 십칠 년 대비 매출액이 칠백 퍼센트 상승. 그럼 뭐 재무제표상으로 문제가 없겠죠. 굉장히 좋게 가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호가창상으로는 사십 퍼센트를 하락했지만 저는 이제 상한가를 제일 빠르게 도달한 모습에서 중장기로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오 분 매매법으로는 손색이 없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제 결론은 세아피엔씨 뭐 현재 상한가가 두 종목 중에 하나죠. 근데 이 두 종목 중에서 오 분 매매법에 세아피엔씨가 더 적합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내일 오전 호가창 확인 이후에 공지를 제가 해드릴 테니까 종목명 꼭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종목 관련 질문이나 추가 정보, 대응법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거고, 늘 말씀드려요. 저는 주식 뭐 잘 못한다, 초보다, 투자금이 적다, 배울 시간이 없다, 난 시간이 여유가 좀 많이 없다, 상관없습니다. 뭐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은 오히려 좀 저는 절박하시거나 의지가 있는 분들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 간혹 이제 뭐 카톡이나 단체방 복잡해서 아예 안 하신다거나 무음으로 했다가 놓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한테 연락 주실 때 문자로 받고 싶다고 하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똑같이 보내드려요. 다 일일이 하나하나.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저한테 연락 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오 분 전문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내일도 도움 될 만한 영상 만들어서 올 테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고 조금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